이사야 오십 장 사 절에서 오십일 장 팔 절 제자의 귀, 학자의 혀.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오십일 장 칠 절 말씀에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라는 구절을 통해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우리의 삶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내 마음이
오늘 말씀에서 언급하고 있듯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우리의 삶에 대해 알 수가 있습니다.
무너질 때 주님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놓이게 되든지 어떠한 고난을 겪고 있든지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힘듦이라는 단어를 새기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위해 희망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다시금 생각해보게 됩니다.
찾게 되었고 불안한 마음에 수많은 기도 드리며 눈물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몰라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두려울 것이 없고 오히려 어떠한 상황이든지 당당하게 그 일에 대해 대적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도 제 삶에서도 느끼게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제게 더욱더 새로운 말씀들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교 말씀과 매일 성경 큐티 본문, 주일학교 공과 교재에 있는 내용을 통해 다양한 삶의 모습에 대해 말씀해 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직 내가 모자란가요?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 하루하루 감사하며 살아가는 제가 될 수 있고 그 말씀을 가지고 타인들의 삶 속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사는 제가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